안녕하세요. 친절한 토토로입니다. 지금 현재 국야가 진행 중인데요. 음, 오늘 픽한 게 지금 조금 롯데가 흐름이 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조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뭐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조금 기대를 해보겠고, 음, 오늘 새벽에 있을 경기 엠엘비를 제가 이제 분석을 하던 도중에 좀 괜찮은 경기들이 있어서 이렇게 좀 픽 공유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첫 번째가 휴스턴과 이제 피츠버그의 경기고, 두 번째가 시카고 컵스와 애틀란타의 경기인데요. 여기서 조금 이제 변수를 찾아보자면 피츠버그가 지금 최근에 좀 타선이 좋다, 요 정도라 볼 수 있겠, 있겠고요. 그 다음은 이제 시카고 컵스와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는 음, 이번 시리즈에 좀 둘 다 불, 불펜 투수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다. 음, 그렇기 때문에 조금 후반부에 변수가 있을 수도 있긴 하지만, 음, 시카고 컵스가 이번 시리즈에서 그렇게 타선이 화력이 그렇게 안 좋았던 건 아니에요. 근데 중요한 순간에 뭐 다른 팀도 마찬가지처럼 시카고 컵스도 더 안타를 많이 생산했지만 중요한 득점권 찬스에서 음, 결국에는 득점을 뽑아내지 못했다. 요 정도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음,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휴스턴과 시카고 컵스 요 두 개가 괜찮, 괜찮아 보여서 요렇게 저는 이렇게 똑같은 걸 두 장을 샀고요. 네, 여러분들도 이제 생각이 맞으시면 음, 엠엘비도 참고하셔가지고 베팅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매일매일, 음, 매일매일 이렇게 픽을 공유를 해드리니까 음, 구독하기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, 내일도 상큼한 아침, 상쾌한 아침이길 바라며 오늘 하루 한번 응원 열심히 해보고 좋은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